배우 문채원이 영화 명당으로 2년 만에 관객과 만난다. 명당은 땅의 기운을 점쳐 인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천재지관 박재상과 왕이 될 수 있는 천하명당을 차지하려는 이들의 대립과 욕망을 그린 작품. 명당은 문채원이 7년 만에 사극으로 복귀하는 작품이다. 문채원은 베일에 감춰진 기생초선으로 등장해 박재상, 조승우과 흥선, 지성, 김좌근, 백윤식, 김병기, 김성균 의 사이를 오고 가는 활약을 펼친다. 공개된 사진에서 붉은색 한복을 입고 은은한 미소 뒤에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고 있는 문채원은 기생으로서 보여줄 화려함과 매력이 눈에 띈다. 문채원은 오랜만에 사극이라 설렜고 즐거운 마음으로 촬영에 임했다. 며 초선이 무언가를 감추는 인물이다 보니 어떻게 보여주는 것이 가장 흥미로우면서도 캐릭터를 잘 보여줄 수 있을지를 주요하게 고민했다. 고 전했다. 흥선 역을 맡은 지성은 그만의 진정성을 담아 연기하는 모습에 놀랐다. 과연 나도 저만한 몰입을 가지고 연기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 고 말했고, 박희곤 감독은 사극에는 역시 문채원이었다. 짧은 기간에 촬영이 몰려있음에도 눈빛, 어투, 연기하는 태도 등 모든 것이 완벽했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편 8세 조 매력을 갖춘 배우 문채원이 7년 만에 사극 복귀를 알리며 기대를 높이고 있는 영화 명당은 추석 개봉 예정이다. 김진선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